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상균이 아저씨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고고마 코너로 돌아왔는데요. 네. 윤누리님이 아주 재밌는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궁금증인데요. 영화나 드라마 같은 매체에서 변호사나 검사들이 재판 상황이 아닌 때에도 이건 무슨 법 몇 조 몇 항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부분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실제로 법조인들이 그런 부분을 세세하게 이게 진짜 몇 조 몇 항에 있는지 알고 하는 것이냐, 아니면 아주 일부만 몇 개만 외웠는데 그것에 관한 이 얘기가 나올 때만 눈에 쌍심지키고 그것은 형법 제250조에 해당하는 살인죄입니다 라고 존나게 아는 척을 하는 것이냐. 영화에서만 등장하는 허구인가요?
네.
일단 빵 터지잖아요. 그래서 영화 보다가 갑자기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크크 라고 했는데 보죠?
법조영화 보세요? 아, 봐요?
저 거의 다 봐요.
아, 거의 다 봐요. 아, 저는 오글거려서 잘 못 보겠더라고요.
몰입도가 안,
몰입도가 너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뭐 용어의 문제도 있는데 항상 뭐 하면 민법 제755조에 뭐 이렇게 그런 게 되게 오글거려서 못 보는 거예요.
극적이에요.
굉장히 극적이에요.
아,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메디컬 드라마 보더라도 실제 의사 선생님들이 그걸 보면 다른 장면이 되게 많고, 그리고 뭐 형사물 같은 거 보더라도 실제 수사 실무와 다른 게 많잖아요.
어이없을.
그렇죠. 근데 실제 의사들이 일어나는 일, 형사들이 일어나는 일, 법조인 일어나는 일 똑같이 찍으면 아무도 안 보잖아. 그걸 누가 봐, 그렇게 드라이한데.
그래서 어쨌거나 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저는 이렇습니다. 재판 상황이 아닌 때에도 이건 뭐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 있다. 근데 재판 상황 때에도 일단은 법조문을 얘기를 안 해요. 아무도 하는 분을 못 봤어요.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저도 10년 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런 거죠. 이제 민사사건, 형사사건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면, 뭐 민사사건의 뭐 민법 제750조의 불법행위, 그 명확히 기억나고 당연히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변호사가 모든 조문을 다 외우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휴.
아까 이 750은 외우기도 너무 쉽고 시험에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그건 무조건 시험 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럼 그건 약간 뭐 어떤 민사의 어떤 뭐랄까요?
모를 수가 없어. 그걸 그건 영어로 치면 비동사 같은 거야.
인생으로 치면 산소나 물 같은 거야.
그렇지, 밥 같은 거야.
법에서 밥 같은 거야.
그런 건 당연히 외우기 때문에. 근데 다만 이제 소장을 쓰거나 준비서면 쓸 때는 그 조문을 쓰죠.
그쵸.
쓰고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하다 라고 하고 일단 서면을 내고 그거에 따른 공방을 하는 거여서 우리가 변론 과정에서 아, 여기 있는 뭐 피고는 민법 제 750조에 따른 뭐 불법행위에 따른 책임이 있습니다.
이거에 근거한다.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한 명도 못 받고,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판사나 상대방 변호사가 아, 법정에 처음 나왔구나. 전혀 이 법정 실무에 대해서 약간 뭐 지도를 받은 적이 없구나라고 생각을 할 거고, 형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laughs>
공소장이란 게 있죠.
어차피 공소장이라는 것 자체는 검사 기소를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범죄 혐의가 있고 어떤 법조를 위반했다는 것이 공소장에 명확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미 그 법조를 기본으로 해서 재판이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그 법조문에 대해서 저희가 따로 언급할 일이 거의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형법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어떤 법익을 침해하느냐에 따라 죄가 다른데, 살인, 폭행, 상해가 200조 중후반대 몰려 있어요. 그리고 뭐 명예훼손, 뭐 신용에 관련된 게 300조대.
뭐 300조 대 몰려 있고.
그 모든 조문을 기억하는 건 시험 볼 때는 기억하죠. 밥 먹고 그것만 보는데 맨날.
맞아.
왜냐면 그걸 모르면 시험 때 법전을 이제 법전 주거든요.
속도가.
이게 어디 있다는 게 맨날 보면 이제 사진 찍듯이 딱딱 박혀져요. 그래서 실제 308조인데 309조로 착각할 수는 있어도 거기 딱 법전 핀 있잖아.
어차피 그 위아래 없으면 그 어딘가 있으니까 보고 나서.
근데 하는데 거의 외우죠. 그래야지 법전 찾아보는데도 시간이 들잖아요. 실무에서는 거의 안 쓰이는 조문들이 꽤 돼요.
그렇죠. 뭐 이를테면은 뭐 내란죄.
뭐 내란죄, 80년대 5공화국 국회, 그런 조문들이 몇 개 기억나는 게 오늘도 아까 이 컨텐츠 얘기하는데 이런 거 알아요?
<laughs>
여러분? 음용수의 사용 방해죄라는 거 들어봤어요? 육각수 아닙니다. 음용수. 형법 제 192조에 이제 음용수의 사용 방해 뭐냐면 말도 더럽게 어려워.
그러니까
일상 음용에 공하는 정수에 오물을 혼입하여 음용하지 못하게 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또 요거에 약간 또 가중 또 처벌이 있어요. 또 제 194조입니다. 음용수 혼독치사상.
혼독치사상?
몰라 어렵죠.
야, 나 이거 처음 봤어.
일본말 혼돈이죠. 음용수에다가 독을 탄다는 거야. 음용수 혼독치사상. 이거 알겠냐고. 어? 너 이거 본 적 있어?
나 본 적 없어.
재판하면서?
나 아예.
왜 기억이 나냐면 이제 10년 동안 한 번 기출된 거야.
너무 신기해서 기억나나?
그러니까 객관식에. 이제 지난 10년치의 기출문제를 당연히 풀어야 되고 그걸 딸딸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데, 아, 이거 나오면 어쩔 수 없다.
그치, 놔야지.
일단 뭔지는 알고 있자.
어쩔 수 없지.
윤누리님의 질문을 보면은 변호사나 검사들이 재판 상황이 아닌 때에도 이렇게 하나요? 아니면 대충만 하는 건가요? 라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재판 상황에서도 법조문을 얘기하는 경우가 잘 없고, 특별법.
안 합니다.
이게 되게 일반적이지 않거나 그런 법에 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고 그 법조항을 해석하는 데 대한 판례가 누적된 게 적다라고 해서 판사들도 이 사건 처음 보는 법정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법률이 몇만 개거든요.
진짜 법률 많거든요.
야, 이런 법이 있어? 라고 하는 게 있어요.
왜냐면 저희 그리고 기본적으로 법조인들이 시험을 보는 과목은 7법이거든요. 그 7 선택 과목까지 해서 8법 딱 거기까지에 대해 가지고는 저희가 익숙하지만 저희도 특별법이나 새로 생긴 법들 또는 뭐 개정된 법들 같은 경우는 항상 그 순간순간 찾아볼 수밖에 없는 거죠.
8법 선택 과목까지. 그렇죠.
판사님들도 마찬가지고 검사님들도 마찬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이 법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실제 행위가 이렇게 했던 거가 일치되느냐를 법리적으로 다툴 때는 가끔 얘기하기도 하죠. 법조 용어에 나오는 정도의 사건들이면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잖아요.
일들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에 대해서 몇 조 몇 항이다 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그건 다 어디까지나 좀 극적 전개의 어떤 그런 부분인 게 <laughs> 맞아.
기억이 다 안 나. 그리고 몇 조인지 기억이 안 나.
사실 말을 해야 된다고 해도 만약에 말을 해야 된다는 상황을 가정한다고 치면은 저희도 찾아보고 들어가겠죠. 실제로는 말을 안 하고 그리고는 만약에 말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 저희도 그때는 체크 한 번 더 해야 되고 그런 거죠.
뭐 가끔 가다가 좀 있어 보이려고 상담할 때 그럴 땐 있습니다, 솔직히.
네. <laughs>
그리고 대표적인 거 있죠. 그래도 저희가 과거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법조 영화 중에서 그래도 제일 현실 고증을 잘한 영화 중에 대표적인 게 저는 영화 변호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서도 송강호 씨가 헌법 제1조 이러면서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이거 하시잖아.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하는 게 극적인 장치를 주잖아요.
근데 장치죠. 왜냐 멋있잖아요.
현실 재판에서는 아무튼 이제 법조문을 얘기하는 건 없고 법조인끼리도 야, 너 헌법 제307조의 명예훼손죄 있잖아 친구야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럴 수 있죠.
<laughs> 그럼 친구가 다 사라질 거예요. <laughs> 아, 맞아.
야, 그거 몇 조였더라? 야, 그거
야, 그게 어느 법이었더라?
저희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촬영 전에 많이 봅니다. 저희가 다만 전달해드리는 거는 이제 캡처 화면을 달아서 실제 이런 법조문이 있다는 걸 자막에 띄워드릴 때도 있고 하는데 정보를 전달하는 입장에서는 정확히 팩트 체크를 해야죠.
그러니까.
근데 그게 불명확하다. 생방 같은 경우다. 조문을 얘기 안 하죠. 당연히 그러면 안 되지.
절대 안 하죠.
큰일 나지.
절대 안 하죠. 근데 죄가 있는 건 알거든. 죄가 있고 그런 조문이 있는 건 아는데, 근데 그걸 뭐 토시 하나 다 틀리고 외운다?
그치요. 그 법리는 알지요.
아니, 그건 불가능하고 필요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법전을 달달 외우고 있는 변호사는 사실 무능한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서면을 많이 쓰고 실제 이 다른 활동을 많이 해야지.
그렇지.
법전이 이제 그때그때 찾아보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궁금하실 수 있겠다.
맞아.
왜냐면 저희가 메디컬 드라마 보면 실제 저렇게 뭐 이렇게 전기 충격기 빵야 빵야 이렇게 하고 뭐 그런가요 같은 개념인 거잖아요. 그래서 의학 용어 막 쓰면서 저렇게 실제로도 못 알아듣게 하나요? 그래서 여기가 팔이 부러졌어요. 뭐 fracture 막 이러면 골절 이러면서 윤누리님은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질문 주셔서 저기 이메일 주소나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치킨 보내드릴게요.
네. 네.
2마리 보내드릴게요. 한 마리씩.
네.
어떻습니까?
네. 좋네요.
싫음 말고요.
네. 안 먹겠다면 굳이 뭐.
저희가 먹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도 이렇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특히 뭐 증인신문이나 아니면 영화처럼 굉장히 좀 격정적으로 얘기한다거나, 이 영화 변호인에서도 실제와 맞지 않는 부분이 물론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변호인과 검사가 재판정 앞에, 판사 앞에 가서 막 의견을 교환해. 방청석에 있던 악질 경찰이 이러고 있다가 그럼 제가 증인으로 나서서 <laughs> 진술하겠습니다. 실제 그래 여기서 변호인에서도. 근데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이게 진짜일까 아닐까 아니면 어느 정도까지 이뤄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다루도록 하고, 되게 오늘 저기 윤누리님 덕분에 저희가 촬영하면서 오랜만에 재밌게 깔깔대면서 했고, 매일 이런 컨텐츠만 했으면 좋겠네요.
한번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깔깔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좋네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질문 좀 많이 달아주세요.
네.
그래서 저희는 아무튼 다음 시간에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질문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자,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자네 변제기가 도래하였네.
<laughs> 자네 지연이자 청구할 것인가? <laughs>